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밭을 이제 밀밭 사이로 들어가서 이삭을 잘라 먹은 그 일과 예수님께서 한쪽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신 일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로 인해서 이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을 범했다며 예수님께서 비난하셨지만 예수님의 권위 있는 말씀으로 인해서 어찌할 바를 몰랐죠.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고자 의논하는 데까지 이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를 아시고 거기를 떠나셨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르치시고 그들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당부하기를 예수님을 세상에 나타내지 말라, 드러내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행하신 많은 이적과 가르침은 어, 결국은 뭡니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나타내는 것인데 어, 그러한 자신을 어, 나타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직은 때가 되지 않았기에 그리 하신 것이죠. 이에 대해서 마태는 이사야 사십이 장의 본문을 인용해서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이 예언서에 예언된 주의 종으로서의 메시아의 모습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인용된 이사야 사십이 장의 본문은 이사야서 사십 장서부터 오십오 장까지의 핵심 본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예언된 메시아의 모습은 하나님의 뜻에 죽기까지 복종하는 겸손의 종이고 죄인들을 위해서 질고를 지는 고난의 종의 모습입니다. 그럼 분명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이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을 그에게 주어 그가 열방 가운데 정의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다투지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이 들레지도 아니한다는 말은 야단스럽게 떠들지 않는다 그 뜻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메시아요 열방을 심판하실 주님이시지만 그는 다투지 아니하며 무력으로 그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또 자신을 한껏 높이며 자랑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게 됩니다. 그는 또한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실 겁니다. 이 말은 메시아께서 긍휼히 여기시는 분으로 자신의 죄인됨을 애통해하는 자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자들, 병든 자들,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붙드실 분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는 겸손의 종이며 고난받는 종으로서의 메시아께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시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예수님께서 전하신 산상수훈의 첫 부분인 팔복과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온유한 자가 땅을 유업으로 받을 것이라고 하셨는데 그 길을 예수님께서 친히 이끌고 계시는 겁니다. 온유함이 뭡니까? 온유함은 힘이 있으나 겸손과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행하는 것이죠. 그렇게 온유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닮아 온유한 자들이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는 심령이 가난한 자들의 것이라고 하셨는데 예수님께서 그 방식을 친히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곧 자신의 죄인됨을 애통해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활짝 열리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의를 위하여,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으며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하셨는데 예수님께서는 이 부분에서도 선두에 서고 계십니다. 비록 가장 연약하고 무력한 것 같으나 그렇게 하나님 나라는 이 땅에 임하고 마침내 승리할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만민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왕이 되시는 그 나라가 확장되고 또한 마침내 완성될 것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임하는 하나님 나라는 우리에게 큰 위안과 소망을 줍니다. 만일 하나님 나라가 지상의 왕국들과 같은 방식으로 임한다면, 곧 무력으로 쟁취한 군사적인 승리를 통해서 온다면 힘이 없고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은 다시 한번 가장 낮은 자리로 밀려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정반대의 방식으로 일하실 것이고 그것을 예수님을 통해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무력과 다툼과 자신을 높이는 선동적인 외침으로 이루어지는 나라가 아니라 용서와 사랑으로, 그리고 겸손과 순종으로 이루어지는 나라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가치관과 삶의 방식이 기존의 세상의 것들이 아니라 예수님의 것으로 온전히 바뀌어야 함을 뜻합니다. 우리의 가치관과 삶의 방식이 예수님의 것으로 바뀌고 닮아갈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신비를 경험하게 될 것이고 그 나라에 대한 소망이 우리의 삶의 실제적인 능력과 변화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시는 주의 종, 메시아의 사랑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용기를 주는지요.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왕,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는 필연적으로 악한 세력의 저항과 반발과 유혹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치 상한 갈대처럼, 꺼져가는 등불처럼 고난과 연약함을 경험하게 될 것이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께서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당신의 부드러운 손길로 어루만져 강하고 굳건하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또한 꺼져가는 등불에 또 부드러운 부채질을 해주셔서 다시금 타오르게 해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주시는 주님께 우리가 드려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또한 그 나라를 여시고 앞서가셔서 우리를 오라 하시는 주님의 부르심에 우리는 어떠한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응답해야 할까요? 이것이 사순절을 보내는 우리의 깊은 묵상이 되고 기도가 되고 또한 실제적인 삶의 열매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모습 속에서 마태는 이사야서 사십이 장에 예언된 겸손의 종이요 고난받는 종으로서의 메시아의 모습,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나이다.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임하는 것이라고 주께서 일찍이 말씀하셨고 또한 친히 보여주셨나이다. 주님, 그러한 주님을 따르는 우리가 먼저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한다거나 하는 우리가 어떠한 가치관과 어떤 삶의 모습으로 우리가 주님을 따라야 되는지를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또한 주님께서 우리가 정말 주님을 닮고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우리가 세상에서 겪게 되는 고난과 어려움들, 또 우리의 삶의 어려움들 가운데서 우리를 어떻게 대하시는지를 보면서 참 좋으신 주님 앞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야 함을 또 깨닫게 됩니다. 주님, 오늘 주의 나라를 구하며 따르는 우리가 어떻게, 어떠한 모습으로, 어떤 믿음으로 따라가야 되는지를 말씀을 통해 또한 이어서 기도로 묵상할 때 주여 깨닫게 하시고 힘주시고 다시금 타오르게 하시고 강건케 하시고 주의 길을 따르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